어, 랜드에 올랐습니다. 버스 잘 타고 왔습니다. 연휴라 그런지 또 다른 때 주말이나 평일하고는 완전 느낌이 틀리네요. 택시 엄청 많고, 와, 곳곳에 다 북적북적합니다. 안에는 얼마나 사람이 많을까. 역시 연휴는 연휴예요. 야, 이 강원랜드는 진짜 이 산골짜기에 있는데 항상 사람들로 북적북적하군요. 대단한 동네. 그럼 저는 입장권 끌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고. 어, 엄청 꼼지락됐죠? 여덟 시 한 십 분에 올라온 것 같은데 이십오 분을 저기 광장 주차장 위에 잔디에서 산책하고 구경하다가 전광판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메인타워 엘이디 벽이 너무 이뻐서 사진 좀 담으라고 음, 좀 늦었네요. 오늘은 육백칠십오 번인데 지금 시간은 이제 갈 거는 여덟 시 삼십오 분, 육백칠십오 분 의미가 없죠. 음, 그래도 이렇게 나오네. 전전월 삼 일, 전분기 오 일, 전월 삼 일, 당분기 사 일, 당월 일 일, 당년 구 일, 최근 일 년 십일 일. 야, 저 카지노 안에 사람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직 들어가진 않았는데 스마트 입장료로 했고, 그럼 입장해 보겠습니다. 하이원의 강원랜드 그랜드 테이블. 지금은 열 시 이십칠 분인데요. 저기 하이원 셔틀버스 옵니다. 열 시 이 분, 열 시 이십팔 분 차 타고 내려갑니다. 아, 힘들다. 다리 아프다. 어, 저 내려가겠습니다. 구경만 하고 입장권 내고 구경만 하고 갑니다. 아, 지쳤다, 지쳤어. 얼른 가자. 잘 있어라 랜드야. 내려갑니다. 아, 지친다 지쳐. 어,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오, 돈가스 먹어봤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돈가스. 음, 음, 진짜. 음. 여기는 사북 시내 김밥 세상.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십육 분인데요. 조용하죠? 아, 연휴인데도 여기는 조용해요. 왜냐? 카지노에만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아, 갑자기 분식이 먹고 싶어갖고 김밥이랑 돈가스. 아, 맛있네요. 음, 돈가스가 약간 옛날 초등학교 앞에서 파는 그런 맛인데 피카츄 돈가스 뭐 그런 맛인데도 엄청 맛있어요. 어우, 돈가스 진짜 잘 먹었네요. <clears throat> 어우, 김밥은 또 반, 밥을 또 엄청 많이 주셔갖고 돈가스에, 아, 김밥은 또 남겨왔습니다. 아, 다 먹을 수가 없네요. 돈가스가 왕돈가스라. 아, 오랜만에 분식 먹으니까 또, 아, 근데 여기 사북에서 또 분식 먹으니까 괜찮네. 아니, 원래 <clears throat> 랜드에서 돈가스 먹고 오려고 그랬는데 마침 버스가 딱 나가는 타이밍에 근접하게 있어갖고 그냥 내려왔습니다. 아, 저 위에 진짜 전쟁터에 전쟁터. 아, 다리가 너무 아프네. 어, 정말 어제랑 엊그제는 뭐 마, 만 명인가요? 뭐 엄-, 더 붐볐다고 막 주변 분들이 막 그러는데 오늘은 그나마 어제보다는 낫다고 그러는데도 와, 빈 슬롯이 없습니다. 빈 슬롯이 아주 그냥. 그리고 중앙구역에 자리를 다 옮겼네요. 신강구역 막 클레오파트라 골드 뭐 이렇게 약간 비인기 슬롯머신들이 완전 중앙구역 딱 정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와, 위치가 완전히 신강구역 끄트머리에서 <laughs> 정말 메인 자리로 위치 변경이 되었네요. 그리고 막 신강구역에는 전자바카라, 전자룰렛 막 이게 엄청 좌석이 엄청 많더라고요. 와, 이제 그 크리스탈 라운지 끝쪽으로는 아예 그냥 어, 좌석이 한, 한 이백 석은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그쪽으로 다 옮기고 아무튼 많이 바뀌었네요. 어, 어, 너무 배부르다. 아, 여기 대형 한우실비 갈매기살도 괜찮은데 지금 고기보다는 분식이 땡겨서 아, 구천 원 내고 들어가다가 두 시간 동안 그냥 돌아다니면서 다리만 겁나 아프고, 어, 야, 내가 왜 저 힘든 거라고 앉아, 아, <clears throat> 그 내일을 위해서 일단 내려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구 분. 어우, 딱 여기 내려오니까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밤 돈가스 먹고 뭐 하니까는 또 삼, 사, 사십 분이 훌딱 지나갔네요. 이 엘이디 전광판은 진짜 화려하죠? 어, 멋지단 말이에요. 음. 아, 멋있네. 와, 바로 앞에서 보니까는 되게 멋있네. 와, 근데 진짜 <laughs> 여기 사북은 너무 조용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너무 조용하네요. 와, 근데 어떻게 진짜 슬롯머신이, 와, 진짜 잡기계도 없습니다. 잡기계도 없어. 아주 그냥 난리죠, 난리. 와. 그 모어골드, 모어실버 그거는 메가인가요? 그게 이천 이내에 터지잖아요. 천구백사십인가 그렇고, 쓰리카드는 뭐 오백육십이었나? 그리고 캐리비안 포카는 육천오백이었나? 아, 아주 그냥 중앙구역이 그 슬롯머신 그 신강구역에 있는 거를 싸그리 다 갖다 놔갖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걸어갈 틈이 없네. 틈이 없어요. 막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아주 난리도 아니고. 왜 그렇게 이제 오 층 공사하면은 좀 다시 배치를 하려나. 이제 노키 신강구역 한쪽 자리를 다 뺏었, 뺐으니까 놀 데가 없으니까 이제 담배 가게 앞에도 그냥 아주 그냥 빠듯합니다. 빠듯해. 슬롯머신으로. 그런데도 자리가 없네. 참. 아.
그래도 두 시간 돌아다니면은 한두 개라도 나올 줄 알았더니, 아, 아니야, 아니야. 와, 여기 이렇게 주차장에 차가 인트라온하고 여기 그랜드 팰리스하고 거의 만신입니다, 만신. 아, 정말 사람 많구나. 저는 아까 올라가는 차들이 엄청 많아서 그래도 좀 저녁 때 되면은 좀 빠질 줄 알았더니, 아, 아니야, 아니야. 역시 강원랜드야. 아, 사람이 그냥 넘쳐나요, 넘쳐나. 기계 슬롯머신에 돈을 줄 서갖고 넣고 있는 이거, 야, 진짜 경기가 안 좋아도 정말 독점이라는 이 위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아, 내일은 이제 백이 번이니까, 어, 오늘은 일단 제가 좀 살짝 지금 피곤하기도 하고, 어, 저기서 뭐 한두 시간 더 있으면은 뭐 잡기계라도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냥 뭐 분위기 보러 간 거였으니까 어차피 자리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간 거라. 음. 아무튼 구경 구천 원 내고 잘했습니다. <laughs> 아, 아까 올 때까지만 해도 약간 많이 처져 있었죠, 제가. 아, 그럼 저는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여기는 그랜드 인트라온 라마다. 빠바. 아, 숙소 들어오니까 살 것 같네요. 아, 제가 사실 어제 잠을 못 잤어요. 거의 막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해갖고 아침에 일찍 일이 있어서 거의 막 한 시간도 못 잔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잤나? 그래서 지금 상태가 완전 메롱이에요, 메롱. 아니, 설사 자리가 낫다 해도 <laughs> 어차피 뭐 한 시간 이상 할 생각도 없었고, 그런데 잠깐이라도 해보려고 했더니 뭐 그것도, 어, 연휴라서, 어, 허락하지를 않아, 허락해주지를 않네요, 랜드가. 음, 그럼 저는 맥주 한 잔 먹고 편안하게 꿀잠 좀 자고, 내일 일 일차는 입장료만 내고 예전에처럼 예전에 여름에 한번 왔을 때 그랬죠. 입장료 내고 두 시간 돌아다니다가 지쳐서 그냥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랑 똑같네. 아, 연휴라 예상은 했지만, 아, 그리고 설사 자리가 나온다 해도 다 아시는 분들이 이제, 어, 가족 단위로도 많이 오고 뭐 이렇게 해갖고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자리가 날 리가 없죠. 어. 또 어떤 데는 또 옆에 분이 바로 옮기고, 그러면 바로 또 다른 분이 또 다 얘기가 다 되셔갖고 자리가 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어. 왜냐면 혼자 오신 분들이 거의 없으니까 다 여러 명이서 이렇게 가족 단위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자리가 빌 수가 없죠, 당연히. 음. 제가 새벽까지 있다, 있는다고 해도 저긴 자리 오늘 <laughs> 내일 아침까지도 안 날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럼 내일, 어, 어차피 오늘은 올라갈 생각도 아니었는데, 어, 분위기 보자 볼 겸 한번 갔다 와봤는데, 어, 잘 구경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일 일차는, 음, 그냥 영이죠, 영. 음, 영. 아, 아니구나. 마이너스 구천 원이 들었구나. 뭐 그거야 입장료야 뭐. 어, 아무튼 일 일차는 <laughs> 오히려 어떻게 보면 안 앉은 게 더 다행일 수도 있어요. 어. 저렇게 사람 많은데, 어, 어렵게 자리에 앉으면 또 아시죠? 또 못 일어나잖아요. 또 어, 일어나서 딴 데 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음. 하여튼 저기 랜드는 하, 자리에 이게 피가 말라요. 자리에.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이제 올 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우리의 소중한 자, 재산, 어? 우리의 소중한 자산, 어? 지켜야죠. 저 랜드에, 저 악마의 성 랜드에, 어? 뺏기면 안 되죠. 음. 이를 악물고 정말, 어? 극기훈련한다 생각하고, 어? 악착같이 해도 이길까 말까인데, 어? 소비하러 간다 생각하고 간 것 자체가 잘못된 것 같고, 음. 아무튼 마음가짐이, 어, 좀 달라졌습니다. 음. 이번 출정에서는 좀 좋은 결과 내서, 어, 댓글로 이제 구독자님이 맨날 지냐고 좀 승하라고 제발 좀 <laughs> 그렇게 막 응원해 주시고 그랬는데, 맨날 요즘에 올 때마다 패만 하고, 패만 하고 올라가서 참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음. 예, 분위기 오늘 잘 봤고 일 일차는 여기서, 어, 슬롯머신 앉아보지도 못하고 마무리합니다. 그럼 내일 이 일차에 뵙겠습니다. 저는 그럼 쉬겠습니다. 지금까지 안타유의 요였습니다. 오늘은 차분한 목소리입니다. 빠밤.